안녕하세요. 생명의 삶을 인도할 김준규 목사입니다. 시간은 수요일 오후 일곱 시 반에서 아홉 시까지 본당 친교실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보시는 대로 기독교 기본 교리를 다루게 되겠습니다. 우리 교회 오신 새가족들과 신앙의 기초를 다지고 싶으신 분들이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경건의 삶이란 하나님을 경외하며 일상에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지만 아직 하나님과 예수님 또 하늘나라에 대하여 더 알고 싶은 영적 갈증을 가진 분들을 위한 클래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더 알게 되는 가장 분명한 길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과 성령님의 음성을 듣는 기도입니다. 경건의 삶 클래스는 매주 일과에 따라 먼저 마태복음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클래스에서는 내가 받은 은혜를 서로 나눔으로 주님을 더 깊이 알고 결국은 내 삶이 주님을 닮아가는 과정입니다.
제자의 삶은 경건의 삶을 수료하신 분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도를 우리의 삶에서 구체적으로 살아내기를 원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아래 내용에서 보시다시피 제자의 삶에서 나눌 주제들은 우리의 가정과 일터와 교회에서 어떤 세계관과 가치관을 가지고 말하고 행동해야 하는지에 대한 주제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신앙 인격의 성장을 원하는 모든 분들을 이 교제의 자리에 초청합니다.
네, 진리의 삶의 대상은 예수 복음이 유일한 구원의 메시지임을 논리적으로 확신하고 싶으신 분들. 내용은 전도하다 듣게 되는 주제인데요. 하나님이 계시는지, 왜 성경만이 하나님의 계시인지, 그리고 또한 전도하다가 불신자의 돌발적인 질문 때문에 무슨 답을 해야 할지 당황해 본 적이 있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파더와이즈를 맡은 정인수 집사입니다. 파더와이즈는 한 가정의 아버지 그리고 남편으로서의 정체성과 역할을 성경 속에서 찾아보고 건강한 크리스찬 가정을 어떻게 세워가야 할지 다양한 관계들을 통해 알아보고 실천하는 과정입니다.
취학 전 아동에서부터 고등학교에 다니는 자녀를 둔 아버지, 그리고 앞으로 자녀를 둘 예비 아버지가 그 참가 대상입니다. 앞으로 십 주간 매주 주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현장에서 모입니다. 많은 아버지들의 참여를 기대합니다.
성경 클래스는 제자의 삶을 수료하시는 분을 대상으로 매주 수요일 오후 일곱 시 반부터 아홉 시까지 은혜관에서 있습니다. 꾸준히 성경을 읽을 뿐 아니라 깊이 탐구하기 원하시는 분들, 특히 성경 육십육 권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관점으로 읽기 원하시는 분들을 환영합니다. 예수님을 아는 것과 믿는 것이 하나가 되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듯이 이번 성경 클래스를 통해 영적 성장에 귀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